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지방의원 왜 이러나 국민투표로 없애자. 이 사실 국민들이 그 지방의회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이 지방의원들이 대부분 보면은 이 국회의원들의 똘마니들로 활동하는 그러한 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또 에, 뭐 보좌관, 또 국회의원들에게 줄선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공천을 받아가지고 공천 헌금 문제라든지 각종 비리가 드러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지방의원들 사실 의미가 없어요. 이거 처음에는 무보수 명예직이다 이러더니 슬금슬금 지금 연봉을 뭐 오천, 육천, 칠천, 팔천 계속 올리고 이제 국회의원처럼 행세하려고 하고 있는데, 사실상 이 지방의원 폐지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돈을 아껴가지고 국민들에게 국민 권익금으로 돌려줘야 돼요. 그리고 최저임금 제도를 없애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은 대한민국은 앞으로 저출산 고령화 이 문제 속에서 외국인 근로자들이 계속 유입되면서 버텨낼 수가 없어요. 이 최저임금 폐지하고 지방의회 싹 없애버리고 이 지방의회 건물은 평생교육시설로 만들어가지고 주민들이 평생교육으로 발전할 수 있게끔 해야지, 이 작자들이 여기 앉아있으면은 발전될 것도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지방의회 싹 없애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없애기 위해서는 누가 없애겠어요? 누가 없앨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오직 국민들이, 정치인 중에는 한 명도 없다라는 얘기예요, 제 말은. 그래서 정치인들은 이걸 누리려고 하지 절대 없애려고 하지 않습니다. 국민투표에 붙여버려야 돼요. 그래서 국민투표 요구권, 국민투표 실시 제한권을 국민이 가져서 국민 오십만에서 백만이 동의하면은 국민투표에 붙이게 해서 이 지방의회를 폐지해버리는 이거를 국민투표에 붙여서 싹 없애버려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수천 명의 지방의원들 이 월급 그리고 이 유지비용 싹 다 아껴가지고 국민권익금으로 해서 국민권익금위원회에서 이 국민들에게 되돌려주고 최저임금을 싹 없애야 돼요. 최저임금. 최저임금 없애고 빨리 우리나라는 해외로 나간 기업들을 유턴시키고 해외 기업들을 유치하고, 그리고 에, 앞으로는 저출산 고령화 문제 때문에 에, 외국인 근로자가 많이 들어올 텐데 우리는 빨리 최저임금이 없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 뭐 외국인 간병인이 들어온다, 외국인 에, 또 가사도우미가 들어온다. 근데 결국에는 월급 많이 주는 곳으로 다 이탈하게 돼 있어요. 이탈. 불법 체류하게 돼 있습니다. 아니 뭐 칠십만 원 받고 일하겠어요? 저쪽 가면은 삼백만 원 준다는데 그쪽으로 가지. 에, 돈이 목적으로 온 거지 무슨 뭐 어, 가사도우미가 천직이고 간병인이 천직이라서 온 그런 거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예, 외국인 계절 근로자들도 저쪽에서 돈 많이 준다 그러면 그쪽으로 가가지고 도망가고 이탈하고 이런 문제가 굉장히 많이 터지고, 심지어는 유학생들까지도 저쪽에서 몇백만 원 준다 그러면은 학교 때려치고 그냥 그쪽으로 가는 경우, 또는 아예 처음부터 대한민국 안에 외국인 네트워크가 있어서 처음부터 불법 체류를 기획해가지고 일자리까지 알아봐 주는데 돈을 한 천오백만 원 주고 철저하게 준비해서 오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정말 이거 호구 이 정치를 그만두고 아주 냉철하고 현명한 정치를 해야 되는데 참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어요. 지금 동료 여성 의원 성추행한 에, 민주당 소속 부천시의원 탈당, 당 조사 계속한다. 이게 지금 뭐 정신 나간 사람들이지 제대로 된 사람들입니까 이거? 네. 성추행, 폭언, 연수중, 이딴 술자리 추태, 돈 없는 의원님들. 무슨 의원님들입니까? 네. 그리고 이 지금 동료 성추행 의혹 부천시의회 이번에는 갑질 폭언 논란이 일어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뭐 주둥이를 쫙 찢어버리겠다. 아, 네. 이런 뭐 이게 사실이라면 정말 이건 뭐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거 뭐 근데 또 사실이 아닌 것 같지가 않으니까 아, 답답합니다. 네. 그리고 에, 이 포천시 A의원의 수상한 외유 청탁금지법 위반 논란으로 시끌하다라는 거예요. 논산시의원들 민생복지 발목 잡고 싱가폴로 외유 떠나고 다 국민 세금이죠. 네, 대책 없는 지방의원 외유 연수 전세 사기로 난리인데 의원님은 외유 중이다. 이 무슨 의원님입니까? 네, 정말 이 없애버려야 됩니다. 이거. 네, 면허 취소 수치, 예, 음주 운전, 임실군의원 집유, 네, 이 의원직 상실 위기다. 없애버려야 됩니다. 이거. 예, 그래서 저는 예, 불필요한 이 지방의원제도 없애버리고요. 국민들이 국민감사위원회를 둬가지고 예, 전국적으로 국민들이 이거 감사하면 돼요. 감사. 그리고 그 감사위원들이 감사할 때 그 감사수당 주면 됩니다. 감사수당. 예, 정말 이 사람들 있을 이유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우리나라 정치꾼들 중에 이 지방의원제도 없앨 정치꾼 한 명, 한 명도 없어요. 네, 처음에는 무보수 명예직으로 한다, 슬금슬금 계속 지금 혈세 빨아먹고 있는데 이 국민들이 나서가지고 국민투표에 붙여가지고 이거 싹 없애버려야 됩니다. 그래서 국민투표를 욕하는 자들은 아주 진짜 국민들이 심판해버려야 돼요. 네, 국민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국민투표, 이 국민투표 시대를 열어야 된다. 국민투표의 주인은 국민이다. 국민투표 실시 요구권, 실시 제한권을 국민이 가져야 된다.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